친구들 안녕, 캐빈이에요. 오늘은 장난감이 아닌 재미난 허당 실험과 놀이를 해볼 거예요. 과연 어떤 실험과 놀이인지 궁금하지 않나요? 먼저 재료부터 소개할게요. 첫 번째, 주방세제, 글리세린, 짠! 물이 있으면 돼요. 캐빈이 오늘 이 많은 재료를 가지고 허당 실험과 재미난 비눗방울 놀이를 해볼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Go go! 캐빈이 첫 번째로 비눗방울 액을 만들 거예요. 비눗방울 액을 만들려면 세제와 물만 있으면 돼요. 그런데 좀 더 비눗방울을 오래 지속시키기 위해서는 이 글리세린이 필요한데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그리고 친구들, 이 세제와 글리세린을 먹으면 절대 안 돼요. 엄청 배 아파요. 엄청 아파요. 친구들, 캐빈하고 약속이에요. 그럼 캐빈이 빨리 만들어 볼게요. 먼저 세제를 물 안에 뽕당 뽕당 뽕당. 우후! 아, 맞다 친구들, 물과 세제와 글리세린의 비율은 3대 3대 1을 넣으면 되는데 캐빈이 물을 얼마큼 가져왔는지 잃어버렸어요. 역시 허당이라니까. 일단 캐빈은 이 물에 세제를 넣고 거품이 많이 생길 때까지 한번 계속 저어볼게요. 오, 친구들, 세제를 이렇게 더 많이 넣으니까 거품이 더 많이 생겼어요. 이제 되려나? 아니야, 좀 더 부족한 것 같아. 캐빈은 좀만 더 넣어볼게요. 오! 예전에 캐빈과 캐리는 이렇게 직접 집에서 비눗방울 액을 만들어서 후 하고 불고 놀기도 했었어요. 좋아 좋아. 오, 더 많이 생겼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캐빈이 준비한 이 글리세린도 한번 넣어봐야겠죠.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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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오, 자, 한번 넣어볼까요? 똥똥똥똥똥똥똥. 이 정도면 괜찮을까? 오, 글리세린 넣으니까 거품이 더 일어나는 것 같은데요, 친구들. 슉슉슉슉슉슉슉. 자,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빼주고 슝! 캐빈이 이렇게 여러 가지 모양의 틀을 준비를 했어요. 친구들, 이 틀 기억나나요? 예전에 캐리가 비눗방울 했을 때 썼던 건데 캐빈이 몰래 가지고 왔어요. 친구들, 쉿, 비밀이에요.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동그라미 모양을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어떤 크기로 해보지? 일단 작은 거부터 한번 해볼게요. 슉슉슉. 자, 이렇게 충분히 비눗방울 액을 묻혀준 다음에, 어? 왜 안 되지? 지금 이거 하나 나온 거야? 캐빈이 세제를 너무 조금 넣었나? 친구들, 캐빈이 세제를 빨리 좀 더 넣어볼게요. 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다시 한번 저어볼게요.
축축. 자, 한번 불어볼게요. 오, 친구들 잘 되는 것 같아요, 의외로. 오, 잘 되는 것 같아요. 오, 신기하다, 신기하다. 역시 비눗방울 재밌는 것 같아요. 이번엔 캐빈이 좀 더 큰 틀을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친구들 잘 봐요. 슝슝슝. 오, 오, 좀 더 큰 것 같아요, 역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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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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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친구들도 이렇게 집에서 쉽고 편하게 비눗방울 놀이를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캐빈이 재미난 허당 실험을 해볼 건데, 친구들, 차가운 물로 비눗방울 액을 만들었을 때랑 뜨거운 물로 비눗방울 액을 만들었을 때 다르다는 거 알고 있었나요? 그럼 캐빈이 친구들한테 소개해 줄게요. 그럼 준비하고 올게요. 잠깐만 기다려요. 오이자, 오이자. 조심, 조심. 짜잔! 이렇게 캐빈이 왼쪽에는 차가운 물, 오른쪽에는 아뜨아뜨 뜨거운 물을 준비했어요. 그리고 캐빈이 슉슉 슉슉 세제까지 넣어왔다고요. 그럼 캐빈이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과연 차가운 물이 더 잘 불리는지 뜨거운 물이 더 잘 불리는지 바로 한번 해볼게요. 아까 캐빈이 사용했던 틀을 이용해서 바로 시작을 해볼 건데 어떤 걸 해보지? 일단 가장 작은 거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차가운 물은 해봤으니까 뜨거운 물부터 해볼게요. 오! 나오긴 나오는데 생각보다 많이 나오진 않고 있어요. 친구들 잘 봐요. 3개, 4개, 다시 2개, 3개. 오, 생각보다 뜨거운 물이 잘 안 되는데 이번엔 캐빈이 차가운 물로 해볼게요. 과연. 오! 확실히 차가운 물이 따뜻한 물보다 더 많이 나와요. 왜 그런 거지? 따뜻한 물을 한번 더 해볼게요. 따뜻한 물도 이렇게 비눗방울이 나오는데 차가운 물처럼 시원하게 많이 나오진 않아요. 왜 그런 걸까? 오늘은 비눗방울을 가지고 재미난 놀이와 실험을 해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친구들은 원리가 궁금하지 않나요? 그래서 캐빈이 준비했어요. 물과 세제가 만나면 짠! 얇은 막이 생겨요. 캐빈이 틀을 이용해서 불었을 때 공기가 빠져나가지 않게 막이 꽉꽉꽉꽉꽉 잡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차가운 물과 뜨거운 물로 실험을 했을 때는 뜨거운 물은 슉슉슉 잡아주는 막이 약해지기 때문에 오래 못 버티고 뻥 하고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차가운 물이 더 잘 불리는 거래요. 친구들 신기하지 않나요? 그럼 캐빈은 다음에 더 재밌고 신나는 허당 실험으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